안녕하세요, 승대희입니다. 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말들을 했죠. 외국인을 고용하지 말고 미국인을 고용해라. 전문직 취업비자인 H one B 비자의 수수료를 백 배 올려라. 그만큼 미국에서는 이 외국인을 고용하는 이 문제가 굉장히 논란거리라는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는 얼마나 많은 그 외국 출신의 근로자들이 일을 하고 있을까요? 또 어떤 분야에서 가장 많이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오늘 살펴볼게요. 그래서 오늘 저는 미국 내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가장 많이 일을 하고 있는 분야 top five를 실제 숫자와 그리고 그 사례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분야는 바로 의료보건 서비스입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가장 많은 분야 중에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잘, 어, 모르실 수도 있겠는데요. 그 미국 의료계에서는 외국인 근로자가 없이는 뭐 안 돌아간다 이렇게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선 의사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놀라지 마세요. 미국 의사들의 네 명 중에 한 명이 외국인 출신입니다. 특히 내과나 가정의학과 같은 기초진료 분야에서는 삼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 출신인데요. 제가 캔자스에 살 때는 캔자스가 이제 미국 중부에 있는 도시다 보니까 백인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미국 뭐 백인 의사들이 많아요. 간호사들도 대부분이 그렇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최근에 캘리포니아로 이사를 왔잖아요. 근데 여기는 와보니까 어, 진짜 한국인 의사들도 많고요. 한국인 치과 의사들도 많은 거예요. 그럼 한국인뿐만 아니라 인도계, 중국계, 그리고 외국계 출신의 의사들과 의료 인력들이 많이 있어서 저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간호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미국 간호사의 십오 퍼센트 이상이 외국계 간호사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시골 지역으로 가면은 뭐 외국계 의사가 없으면은 병원 운영이 사실상 어렵다고 합니다. 의사나 간호사 이외에도 뭐 간병인들, 요양사들, 그리고 의료 보조 인력들, 병원 행정 직원들까지 포함하면 그 외국계 출신들의 그 근로자들은 훨씬 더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요양보호사나 아니면은 개인 간병인 분야는 사십 퍼센트가 외국계 출신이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미국 의사단체에서 국토안보부 장관에게 공식 편지를 보냈어요. H one B 전문직 비자 수수료를 백 퍼센트 인상을 한다. 이제 대통령이 그렇게 말을 하니까 의료계만큼은 제외시켜 달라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만큼 이 의료계에서는 외국계 출신의 H one B 비자 의사들이 많다는 뜻이죠. 실제로 저희 큰아들이 이제 병원에서 일을 하는데요. 미국 동부에서 병원에서 일을 해요. 그 미국 의사들의 그 상당수가 외국계 출신이라고 말을 해요.
두 번째는요, 아이티 분야예요. 정말 압도적이에요. 매년 발급되는 이 H one B 비자가 팔만 오천 개인데요. 그 중에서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아이티 분야에서 가지고 가는데요. 아이티 분야는 미국의 뭐 캘리포니아주의 실리콘밸리에가 상당수가 있죠. 그곳에서 일하는 엔지니어의 절반 가까이가 외국 출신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특히 인도와 중국 출신들이 많죠. 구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런 빅테크 기업들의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외국계 출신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저 실리콘밸리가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작년 시월 달에도 이곳을 여행한 적이 있는데요. 여기에 지금 실리콘밸리에 가보니까 그곳에서 만나는 그런 엔지니어들이 인도 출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잘 아는 분 중에 이 실리콘밸리에서 부사장으로 퇴임한 분이 있는데요. 이분 말을 빌리면 중국계, 인도계가 정말 상당수 많다는 그런 얘기예요. 세 번째는 서비스와 건설 부문인데요. 먼저 건설부터 볼게요. 건설 노동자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계 출신입니다. 그리고 서비스업 사정도 마찬가지인데요. 호텔, 식당, 청소, 배달 뭐 이런 일자리의 경우에 외국인 비율이 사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달한다고 해요. 특히 캘리포니아, 뉴욕, 텍사스 같은 대도시는 상황이 더 극적인데요. 외국인이 없으면 이제 호텔이 뭐 돌아가지 않는다, 식당도 문을 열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들이 많아요. 실제로 이제 저는 제가 캘리포니아에 살다 보니까 여기 이제 문 밖을 나가서 이제 외식하려고 가보면 남미 계열의 식당들이 상당수 많고요. 한국 식당들도 굉장히 많아요. 뭐 중국 식당도 상당히 많죠. 또 그러면 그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미국인 노동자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기 나라에서 온 출신 그 근로자들을 많이 쓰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는 여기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모두 합법적인 체류자들은 아니라는 거예요. 미국 내 불법 체류자가 한 천백만 명에서 한 천칠백만 명이라고 추산을 하는데요. 그 중에 상당수가 이런 서비스업이라든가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바로 소매 그리고 도매 무역 분야입니다. 우리가 매일 장 보러 가는 월마트, 코스트코, 아마존 물류센터 이런 걸 떠올려 보시면 아마 쉽게 이해하실 텐데요. 저는 지난주에도 코스트코, 월마트 이런 데 장 보러 갔다 왔거든요. 거기 가면은 거기서 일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월마트 옷을 입고 아니면 뭐 코스트코 옷을 입고 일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는데 상당수가 라틴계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많고요. 아시아 출신의 그곳에서 일하는 그 직원들도 볼 수 있어요.
통계를 보면요, 소매라든가 도매 분야에서 일하는 이런 외국인 종사자는 전체 외국인 노동자의 십이 퍼센트 이상, 수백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매장에 갔을 때 계산대 직원들, 물류 창고 직원들, 트럭으로 운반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제 뭐 재고 관리까지 이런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외국인 출신들이 많다는 뜻이죠. 대도시에서는 외국인 종사자가 매장 직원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한다는 그런 통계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를 한번 볼게요. 바로 농업과 식품 가공 분야예요. 미국 농장의 모습 한번 떠올려 볼게요. 어, 제가 캔자스에 살 때 캔자스를 여행하다 보면은 미국의 들판을 많이 지나다니거든요. 미국이 땅이 넓다 보니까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을 정도로 들판들, 농장들, 소하고 이렇게 키우는 축산업 그쪽을 많이 지나가게 되거든요. 그럴 때 보면은 어, 과일을 따고 채소를 수확하고 가축을 키우는 그런 이런 사람들을 많이 보게 돼요. 이런 분들이 보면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제 그 식품 공장에서 가공하는 사람들, 또 이런 분야에서도 외국인 노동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농업 노동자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외국인 근로자라는 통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는 합법적인 비자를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뭐 많은 경우는 에이치 투 에이 계절 농업 비자를 통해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서류 미비자, 불법 체류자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씨 그 요원들이 수시로 단속을 벌이는데요. 실제로 한 번에 가면은 뭐 수십 명 또는 수백 명에 달하는 그런 체포를 한다고 뭐 미국 뉴스에서 많이 보도가 되고 있어요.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미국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얼마나 많이 일을 하고 있을까? 외국인 근로자들이 제일 많이 일하는 다섯 개의 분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료 분야, 뭐 미국 의사의 네 명 중에 한 명은 외국인이다. 그리고 간호사들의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외국인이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또 특히 아이티 분야, 실리콘밸리의 그 아이티 엔지니어의 상당수가 외국인 출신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뭐 건설 분야라든가 농업 분야, 도매, 소매업 이런 서비스 분야에서도 상당수 외국인 근로자들이 합법적으로 또는 불법적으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제 저의 영상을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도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